여주시 현대아파트에 나왔습니다. LX 창호를 초특가로 여주 전지역 10월 할인 행사 진행 중입니다. 실제 할인 적용을 받은 하리 현대아파트 24평형 세대시고요. LX 뷰프레임 모델로 500만 원대로 완료하셨고요. 다른 평수인 30평대라면 600만 원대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알루미늄 강봉에서 단열 강봉으로 유리 두께 또한 26mm로 업그레이드, 또 아르곤 가스까지 무상으로 업그레이드 해드립니다. 그리고 써보신 분들이 너무 극찬해주시는 신형 프리마 핸들로 무상 업그레이드 됩니다. 이 모든 걸 가격 할인과 동시에 제공하고요. 만약 전체 창 시공을 하신다면 터닝 도어를 무상으로 제공하는 혜택까지 마구마구 드리는 할인 기간입니다. 여주 샤시 교체 절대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요. 계속해서 지역 이벤트를 이어가고 있으니까 청운하우징 구독하고 우리 지역 이벤트가 왔을 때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